지금 김예현 선수 정신을 좀 잃은 것 같아요.
나는 이 선수들 경기가 제일 기대돼요. 우리 박정환 선수. 박정환 선수는 오디션을 계속 참가했거든요.
MMA 수련 중에 있고 남양주 팀피니시 소속 정환입니다.
어떻게 보면 처음 나오는 겁니다, 지금.
한 번도 통과가 안 됐어요. 왜냐면 실력이 뛰어난데 상대가 없어서, 체급이 없어서 도전을 못했었는데 이번에 저희가 매치를 드디어.
어떤 실력을 보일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 상대인 김지향 선수는 잘생겼어요.
네, SSM의 상성조장 김지영입니다.
아, 잘생겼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인기를 엄청 끌 것 같은 선수.
SSAMA 선수들은 다 잘생긴 것 같아요.
좋습니다. 우리 김지향 선수, 박정환 선수 나와주세요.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이분은 사기 캐릭터인 것 같아. 오디션 때랑 지금 딴 사람이 됐어요.
아, 근데 저는 살을 뺄 수 있다고 생각을 못했어요.
좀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무사히 그냥 13kg 정도 빼고 나왔습니다.
아, 13kg.
<laughs>
정확히 며칠 만에 13kg를 뺀 겁니까?
한 3주, 2주 반, 3주. 네.
2주 반, 3주 만에요?
나이 때는 다 빠집니다. 29 때는 저는 뭐 20, 30kg 뺐는데요.
에이! 개최 실패한 사람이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잘생긴 우리 김지향 선수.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또 머리를 뽑고 왔어요.
아, 네.
그럼 이번 계기로 인해서 본인을 알리려고 나오신 겁니까?
네, 맞습니다.
뭐 긴장 안 되십니까?
저는 두 사람을 몰라가지고.
경기 안 찾아봤습니까?
네. 이름도 오늘 알았어요.
아, 처음 봤다. 아, 이름도 오늘 알았다.
네.
약간 마상 입으신 것 같은데.
저도 몰라가지고.
선수들이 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몰래 집에서 컴퓨터로 <laughs> 계속 상대방 센트럴리그 1경기부터 다 보면서 자꾸.
다 찾아보고 주변 애들한테 야, 너 박정환 알지?
<laughs> 그럼요.
김지향 알지? 걔 경기 없냐?
네. 다 물어봤다니까요, 지금.
자, 이제 두 분이 싸워서 이기신 분이 최은석 선수와 싸우게 됩니다.
최연석?
어떻게 보면 최은석 선수보다는 선배신데.
은세가 잘생겼잖아요.
네. 자, 나쁜 새끼 아닙니까, 저거?
<laughs> 아니야.
김지향 선수 나이가 어떻게 되죠?
저 18살이요.
아.
고등학생.
그럼 지금 예준이랑 동갑인 거죠?
그쵸.
네.
본인의 꿈은 뭐예요?
로드 챔피언이요. 저는 밴텀급 생각하고 있습니다.
밴텀? 아, 그러면은 지금 밴텀급의 강자들이 너무 많은데? 야, 뭐 양지용, 김수철, 김현우 어떻습니까?
시간 지나면은 다 사라지겠죠, 뭐 나이 들고.
아, 나이 들고 늙을 때까지 기다리겠다, 기다리겠다.
이겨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런 거죠. 시원이가 제가 이제 늙어서 빠지니까 챔피언이 된 것처럼.
<laughs> 좋습니다. 우리 두 분 개최 너무 힘들었으니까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70kg.
자, 18살 고등학생의 패기. 69.7 통과.
70.4 통과.
이번에 질 생각은 없고요. 일단 본무대를 목표로 일단 쭉 달려가고 있습니다. 고등학생인데 뭐 제가 한 10년은 더 살아왔거든요. 사회의 쓴맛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노장이신데 맞고 은퇴 경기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눈이 안 심심하도록 투지 있게 싸우겠습니다.
식어도 맛있어야 치킨 아이가.
식어도 맛있어. 김종구식 맛치킨 구워서 맛있어. 김종구식 맛치킨, 종구 형이 만든 식맛치킨.
잡사 보이소. 예?
김지향 선수 입장하고 있습니다. 역시 박현민 선수와 같은 체육관에서 운동을 하고 있는 선수고요. MMA를 4년 수련한 김지향 선수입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어린 나이에 이렇게 MMA를 수련을 해서 아마추어 경력을 많이 쌓고 이렇게 프로 무대에 올라오는 친구들이 많아서 기량들도 다들 뛰어난 것 같고.
자, 레드 코너 박정환 선수 입장하고 있습니다.
예, 박정환 선수 특전사 부사관 출신이에요. 그리고 프로 MMA 전적이 3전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특전사라고 하면 또 굉장히 또 빡센 부대잖아요.
아, 그렇죠. 유명하죠.
또 이 박정환 선수가 또 이 프로 무대에서 보여줬던 그 기량만큼 또 이번 무대에서 좋은 몸을 만들면서 또 나타났잖아요.
맞습니다. 몸이 심상치 않습니다.
굉장히 터프한 파이팅 스타일로 굉장히 이목을 끌고 있는 박정환 선수고요. 또 김지향 선수는 고등학생 나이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수준 높은 기량을 펼치는 선수로 이름이 알려져 있는 선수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양 선수들이 거리를 뚫고,
맞습니다. 박정환 선수의 거리를 지금 김지향 선수가 뚫고 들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 더블 underhook을 파고 있는 김지향.
김지향 그래코 선언에서 힘 많이 썼는데 결국에 상대방 넘깁니다.
자, takedown에 성공을 하고 있는 김지향이고요. 베이스를 박정환 선수의 가운데에 좀 잘 잡아주면서 박정환 선수가 이 링줄이나 케이지 벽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컨트롤을 막아놓고 있습니다. 지금 arm guillotine 시도하고 있는 박정환.
굉장히 수준이 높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김지향 선수를 상대로 라운드 초반에 굉장히 또 좋은 기세를 보여줬었던 김지향이거든요. 맞아요. 하지만 그 김지향의 takedown을 잘 방어를 해주면서 박정환 선수가 arm guillotine으로 경기를 끝내버렸습니다.
야, 굉장히 단시간에 경기가 끝나게 됐습니다. 김지향 선수 기세 굉장히 좋았거든요.
1라운드 1분 5초 만에 guillotine choke로 레드 코너 박정환 선수의 승리입니다.
살짝 타격가이신 것 같아서 grappling을 준비했는데 grappling도 저보다 더 잘하다 보니까 졌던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로 인해 grappling이 좀 약점이란 걸 알게 됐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 아, 네, 모두 파이터100 잘 즐겨주시고요. 여기 권아솔 TV 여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KO로 이기긴 했지만 그래도 조금 좀 미흡한 부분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좀 이게 나이도 좀 많이 어리신데 이제 막 패기 있게 그냥 팍팍 밀고 들어오는 모습에 조금 제가 좀 당황했던 것 같습니다. 초반에. 제 경기는 뭐 이제 뭐 KO로 끝나든 아니면은 뭐 화끈한 난타전을 하든 시청자분들이 재밌는 경기를 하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경기는 저희가 좀 미안해요. 대우를 이제 해주고 싶은 선수인데 오디션도 다 참가해야 되고.
당연히 참가해야죠, 선수가. 우리 때는 시합도 없고 이래가지고 맨날 일본에 50만 원씩 비행기값 받으면서 시합하러 다녔단 말이에요. 내가 전적 20전인 30전인 상관없이. 얘네들은 지금 배가 부른 겁니다, 사실.
그래요?
예, 이런 거 당연히 오디션 참가하고 해야지. 지가 뭐라고 안 나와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분 어렵게 또 모셨습니다. 우리 한상권 선수, 김희한 선수 나와주세요. 지금 기분이 약간 떨떠름하신 것 같은데요?
형, 제가 돈 달라 안 했습니다. 아, 씨.
<laughs> 아니, 삐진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우리 한상권 선수의 상대는 러시아 선수가 됐었다가 몽골 선수가 됐었다가 한국 선수가 됐었다가
한 세 번 바뀌었습니다.
아, 이게 뭐예요, 형님?
장현진이라고 합니다. 박찬수 선수랑도 했었고.
다 한상권 선수를 안 한대요.
근데 로드FC에서 연패인데 왜 이런 이미지가 된 겁니까?
저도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다 뺐는데 유일하게 오퍼를 받으신 분이 딱 우리 김리하 선수가.
왜 받으신 거죠?
저는 딱히 잃을 게 없는 위치이기도 하고 많이 배운다고 생각하고 대선배님한테 저도 여기 와서 이름 좀 알리고 싶어서. 그래서
근데 이분은 목소리 들어보니까 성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얼굴 배우 같아요.
아, 얼굴 졌어.
아닙니다.
아, 저는 진짜.
한상권 선수 혹시 지금 현재 별명이 어떻게 됩니까? 4대강이라는 선수.
아니, 저 하지 마요 또. 아, 미치겠네. 형 때문에 다 형근이 형.
자, 그럼 말고 또 다른 질문 넘어갈게요. 다음 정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좋습니다. 우리 김지한 선수.
네.
한상권 선수 강해요. 저번 오디션 때도 한 대도 안 때리고 그냥 다 submission으로 이겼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전에 원주에서 주짓수 세미나가 있었을 때 감사하게도 스파링을 한번 받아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요?
네. 그때 정말 많이 배웠고 도전보다는 정말 다시 한번 배우고 싶다. 정말 그때도 잘 알려주시고 잘 받아주셨으니까.
본인의 주특기는 뭡니까?
알려드릴 수 없어요.
알려주면 안 돼요?
<laughs> 오늘 만약에 지면 어떡할 겁니까?
하면 저 관계자 하겠습니다, 여기.
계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6.4 통과.
통과했습니다. 아, 지금 백구랑 오버돼서 지금 옷 벗습니다. 네.
80.4 통과.
로드 투 현빈 나온 26번입니다. 아까 전에 도발을 해서 좀 혼내줄까 아니면 그냥 가볍게 끝낼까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일단 급하게 오퍼 받았던 거라서 상대가 한상권 선수님이라 좀 긴장되긴 하는데 그동안 준비했던 것도 있고 열심히 했으니까 잘 싸워서 뭐 이기면 박현민 선수랑 한다고 들었는데 제가 한번 그 자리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죽었네.
아, 소상 영화이나.
아, 계속 죽지, 진짜로.
신의 같던데 우리가.
오!
나 바가야라.
계속 죽어, 짜증. 아.
やっぱ俺は強いな。バカ野郎。
대한민국의 자존심 라카이 코리아.
네, 블루코너 한상권 선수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의 승자는 요즘 핫하죠. 박현민 선수와 2회 대회에서 붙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 불꽃 타격가로 유명한 이 박현민 선수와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또 여기 지금 박현민 선수가 지금 세컨로 와서 여기 또 경기를 보고 있거든요. 아마 지금 어디선가 매 눈으로인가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상대 선수가 기량이 어떨지.
자, 왼손잡이 스탠스를 갖고 있는 더 이명박 한상권. 같은 사우스포 스탠스를 갖고 있는 김예환 선수의 대결이기 때문에 왼손잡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점은 양 선수에게 사라집니다. 자, 킥 캐치 후에 자, 안다리를 통해서 takedown을 성공한 한상권. 자, turtle 포지션에서 백 옆으로 연결을 했고요. 사이드 포지션을 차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굉장히 힘을 빼고 부드럽게 움직이고 있는 한상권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김예환 선수의 그 움직이는 그라운드 길 움직임을 뭐 사전에 먼저 앞서서 그 거리를 깨내버렸어요.
확실히 어떤 그 경력과 연륜의 차이가 지금 조금은 보이고 있습니다. 김예환 선수 아래에서 지금 힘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데요. 한상권 선수가 지금 길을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 미리
그렇습니다. 이 김예환 선수의 이 그라운드적인 움직임의 길을 사전에 좀 막아놓고 체중으로 이렇게 김예환 선수를 압박을 하는데 성공을 하고 있죠.
예고했던 rear naked choke 나오나요?
자, 한상권 선수가 앞전에 뭐 이런 twister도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볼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오, 한상권을 상대로 태클!
보여줍니다, 김예환 선수.
자, armbar grip. 자, D'Arce choke, D'Arce choke.
지금 김예한 선수 정신을 좀 잃은 것 같아요. 정신을 좀 잃은지 좀 기억을 못하고 있는 김예한 선수고요. 다행히 이 의료진들이 빨리 투입을 하면서
김예한 선수 투지 보여줬습니다.
확실히 이 한 수 위의 기량을 김예한 선수에게 잘 보여줬죠.
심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예한 선수도 많이 배운 경기가 되기를 바라겠고요.
1라운드 2분 20초 다스초크에 의한 블루코너 한상원 선수의 승리입니다.
졌는데 너무 좋은 경험했다고 생각합니다. 한상원 선수님 같은 대선배님이랑 이렇게 붙을 기회가 올 줄 상상도 못했고 덕분에 정말 좋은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grappling이 주특기시니까 어떻게든 깔릴 거라고 생각하고 나오려고 준비랑 다 했었는데 야, 저 확실히 깔리니까 아무것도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 프로는 확실히 벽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목표 우선 11월 달에 있는 센트럴리그부터 준비를 잘하고 싶고 기회가 된다면 언젠가 꼭 넘버리그 들어가서도 다시 한번 정식으로 한상원 선수님이랑 꼭 붙고 싶습니다. 다들 로드fc 고양행신전 많이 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런 동생들이 계속 이렇게 도전하는 거에 좀 보탬이 되고 싶었습니다. 상대가 좀 이것저것 다 시도해보는 그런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가지고 좀 시간을 오랫동안 경기했던 것 같습니다. 상대 태클이 생각보다 셌어요. 태클 좀 더 연습하고 하면 자기 주특기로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네. 맨 처음에 하려던 프로 선수도 캔슬되고 러시아 선수도 캔슬되고 결국에는 이거 하루 남았는데 땡빵을 들어오셨거든요. 그 용기에 너무 감사하고 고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현민아, 잘 부탁해.
일본 선수에 대해서 또 뭐 정보가 있습니까?
아니요, 딱히 없습니다.
小さい、大丈夫かなって。小さいけど大丈夫かな。